안녕하세요, 일상부입니다. 지금 가족 중에 한 명이 생겨서 검사를 하러 왔는데 지금 검사를 기다리고 있어요. 그리고 만약 음성이 나오면 백신을 오늘 맞으실 거고 양성이 나오면 아직 모르겠어요.
She was a tall and a grinding girl, type of woman that would wanna take me if she wanted. I had to understand now. She was a chill and acoustic girl, not my kind of game. Listen, I'll be happy to enjoy what we bumped into. Right now, I ain't got no arguments, but you want for my attention.
예.
Never seen a girl like this.
이 차 때는 주사 들어가고 나가고 하는 그런 게 다 느껴졌었는데 삼 차 때는 그렇게 안 아프더라고요. 어, 팔 드는 거에도 문제가 없고 그렇습니다. 아, 그리고 저 이거 상처 났어요. 짜잔. 집게도 사 먹었습니다. 응? 아파. 한 구십 도만 들어도 아, 잠깐만, 내 팔이 막 이러고 있어요. 아, 뭔가 온몸이 그냥 다 불편한 느낌. 음, 귀엽죠?
너무 비싸다.
시험 공부 중이었어요. 그냥 컨디션이 살짝 안 좋은 건지 모르겠는데 뭔가 몸 상태가 안 좋아요. 아, 근데 삼 차는 뭔가 더 아니야. <laughs> 더, 더 별로예요. 삼 차는 그냥 주사 맞는 거랑 똑같이 괜찮았습니다. 번졌어.
Want for my attention, never seen a girl like this. No. You make me feel so natural. In a time like this, let's take off in this moment.
이틀째보다는 많이 괜찮아졌어요. 팔 드는 것도 문제가 없고 아프지도 않고, 이게 머리가 아픈 게 백신 때문에 그랬나 봐요. 머리가 아팠거든요. 뭔가 아, 머리 아파 막 이, 이런 느낌은 아니고 좀 신경 쓰인 느낌? 그게 백신 때문이었나 봐요. 삼 일 정도 지나니까 그런 게 없어졌어요. 덜해졌어요. 이제 사 일차 되면 완전히 없어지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. 끝! 안녕!
When it hurts to be in love.